자, 이번 시간에는 노폐물의 종류와 그 다음에 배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대 영양소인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있었죠. 얘네들은 산소랑 만나서 에너지를 내는데 에너지를 내면서 노폐물을 만들게 됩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이산화탄소, 그리고 또 하나 물인데요. 단백질은 또 하나 다른 것을 만들죠. 이산화탄소, 물 말고 암모니아라는 것을 또 만들게 됩니다. 자, 이 세 가지가 그럼 어떻게 배출되는지 한번 봅시다. 이산화탄소 어떻게 배출될까요? 그쵸? 우리가 숨쉬기 하죠. 호흡하죠. 호흡할 때 이산화탄소는 폐를 통해서 몸 밖으로 배출이 되겠죠. 자, 그럼 물 같은 경우에는 땀이나 뭐로 오줌을 통해서 배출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암모니아가 있어요. 자, 암모니아는 사실 굉장히 독성이 강합니다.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해독이 필요해요. 어디서 해독을 해줄까요? 자, 간으로 가서 해독을 합니다. 그래서 암모니아가 뭘로 바뀌냐면 요소라는 애로 바뀌게 돼요. 자, 이 요소로 바뀌게 되고 이 요소가 배출되는데 이 요소가 배출되기 위해서는 어디로 가냐? 콩팥이라는 데로 갑니다. 그래서 콩팥에서 오줌이 만들어지면서 이 요소가 오줌에 섞여서 몸 밖으로, 자, 오줌을 통해서 몸 밖으로 나오게 되는데, 자, 이 부분, 자, 이 요소가 오줌을 통해서 몸 밖으로 나가게 되는 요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배설이라고 이제부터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배설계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아까 선생님이 요소를 얘기했었죠. 자, 이 요소는 암모니아가 좀 독성이 약한 요소로 변한다고 했는데요. 그 다음에 요소가 어디로 간다 그랬죠? 그렇죠. 콩팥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가 콩팥이고요. 콩처럼 생겼는데 팥색이다 해서 콩팥이고요. 콩팥은 약간 등은 아니고요. 배 쪽은 아니에요. 자, 등 쪽인데 약간 옆구리랑 등 사이에 자, 양쪽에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 콩팥에서 오줌을 만들어요. 이 만들어진 오줌은 어디를 통해서 가냐면 자, 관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줌이 가는 통로 역할, 오줌관 을 통해서 이제 나가게 돼요. 자, 콩팥에서 나온 오줌관. 자, 오줌은 오줌관을 통해서 자, 한 곳에 모이게 됩니다. 이 모이는 곳을 뭐라고 하냐면 방광이라고 해요. 자, 방광에 오줌이 이제 차는 거죠. 자, 오줌이 찹니다. 오줌이 이제 차다가 우리가 어느 정도가 차면은 아, 화장실에 가고 싶다. 오줌이 마렵다. 이렇게 느끼는 것이고요. 화장실에 가서 오줌을 몸 밖으로 내는 이 부분을 요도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우리가 지금 배설계라고 하고요. 콩팥은 오줌을 만들겠죠. 그 다음에 오줌관은 뭘 하죠? 그죠? 오줌이 이렇게 콩팥이랑 방광에 모일 수 있도록 자, 연결해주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럼 방광에서는 일시적으로 잠시 동안 저장을 해주고 요도는 몸 밖으로 이제 배출해주는 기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우리가 배설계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줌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자, 콩팥의 구조를 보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콩팥 봤죠? 콩팥으로 이제 혈액이 들어오는데요. 혈액이 들어오는 혈액을 콩팥 동맥이라고 합니다. 심장에서 나가는 혈관이 동맥이었죠? 그럼 다른 기관으로 들어갈 때는 그것이 동맥이에요. 그래서 콩팥으로 들어오는 게 콩팥 동맥. 그럼 콩팥에서 일이 다 끝나고 나가는 혈관이 있는데 이걸 콩팥 정맥이라고 합니다. 자, 들어온 콩팥 동맥부터 보겠습니다. 자, 콩팥 동맥이요. 이렇게 들어와요. 들어와서요, 어떻게 되냐면 실처럼 막 이렇게 모이게 됩니다. 이 모여있는 실뭉치 같은, 자, 모세혈관이 이렇게 실뭉치처럼 뭉쳐있는 부분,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사구체라고 해요. 사구체. 자, 그런데 사구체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구체는 어떤 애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주머니 같은 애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데요. 이 둘러싸고 있는 주머니 같은 애 뭐라고 하냐면 보먼 주머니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은 뭐와 연결이 되냐면 이런 아주 얇은 관이랑 연결되는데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세뇨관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세뇨관 주변에는요, 이 혈관들이요, 얘네들을 이렇게 주변을 거의 감싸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오줌이 만들어지는 과정 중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그건 다음 시간에 보겠고요. 자, 이렇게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 이 세 가지 이 길을 거치면서요, 오줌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뭐라고 하냐면 네프론이라고 해요. 이 네프론은 오줌을 만드는 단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줌을 만드는 단위인데 이 단위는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 세 가지를 지나면서 오줌이 만들어지고요. 오줌이 만들어진 다음에는 자, 오줌이 이제 지나갈 수 있는 통로가 필요하겠죠? 자, 집합관을 통해서 이제 오줌이 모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콩팥을 전체적으로 보면요. 아까 이렇게 들어오는 거 콩팥 동맥이었죠? 들어와서 사구체, 그 다음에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것이 보먼 주머니, 그 다음에 이렇게 세뇨관까지, 그 다음에 오줌이 만들어진 다음에 집합관을 통해서 이제 모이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그려서 그렇지 사실 이 콩팥은 굉장히 많은 이 네프론, 자, 네프론이 뭐였죠? 이 세 가지였죠? 사구체, 보먼 주머니, 세뇨관, 이 세 가지로 구성된 네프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집합관을 통해서요, 이 한쪽에 모이게 돼요. 여기가 뭐냐면 콩팥 깔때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깔때기로요, 자, 여러 가지 집합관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줌이 엄청나게 모이게 돼요. 자, 이 콩팥 깔때기로 모인 이 오줌들은 어디를 통해서? 자, 오줌관. 아까 관 하나씩 두 개 있었죠? 양쪽에 콩팥이 두 개 있었으니까 오줌관을 통해서 이렇게 나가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콩팥의 안쪽을 우리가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자, 처음에 이 바깥쪽, 사구체랑 보먼주머니가 있는 바깥쪽 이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겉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사구체 보먼주머니 말고 그 안쪽, 이 안쪽에 있는 부분을 뭐라고 하냐? 속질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오줌이 모이는 곳 콩팥 깔때기라고 해서 콩팥 자체는 겉질, 속질, 콩팥 깔때기 이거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 그 다음에 오줌을 만드는 것은 바깥쪽에서 들어온 혈관을 통해서 들어온 사구체, 주변의 보먼주머니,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보통 겉질에 있고요. 이 안쪽으로 이제 쭉 또 연결이 돼 있겠죠. 세뇨관까지 이 세 개를 뭐라고 한다? 네프론이라고 한다. 이 네프론을 통해서 오줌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집합관. 선생님이 여기 집합관 아까 지워버렸죠? 집합관을 통해서 오줌들이 또 이렇게 모입니다. 어디로? 콩팥 깔때기로. 자, 단면을 보시면은 자, 보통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여기가 겉질, 그 다음에 여기가 속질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콩팥 깔때기로 오줌이 모이는데, 자, 보시면 이거 하나하나가 뭘까요? 네프론이에요. 자, 네프론 보시면 아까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 있었죠? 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보이는 거 사구체랑 보먼주머니겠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네프론이 있습니다. 콩팥에. 그래서 콩팥 한 개에 보통 100만 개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단면을 보시면 겉질, 속질, 콩팥 깔때기로 이루어져 있고 굉장히 많은 네프론으로 구성되어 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노폐물의 종류와 각각의 노폐물이 어떻게 나가는지, 그 다음에 배설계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각각의 기능, 그 다음에 오줌을 만드는 단위인 네프론까지 알아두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